안녕하세요. 가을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성분들에게 아주 좋은 찔레나무를 소개합니다. 농촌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신 분이라면 누구나 찔레나무 새순을 뚝뚝 꺾어서 먹어본 추억이 계실 텐데요. 찔레꽃은 모내기가 시작되고 봄이 한창 무르익을 때쯤 하얀색 또는 연분홍색의 꽃을 피우는 소박하면서 은은, 은은한 향기와 함께 흰색을 좋아하는 우리 민족의 정서와도 잘 어울리는 꽃이 아닌가 싶습니다. 찔레나무는 쌍떡잎식물, 장미목, 장미과의 낙엽 관목으로 주로 산기슭이나 햇볕이 잘 드는 냇가와 골짜기에 잘 자라며 우리나라 전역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수수한 아름다움으로 묘사되는 찔레는 사실 알고 보면 장미꽃의 원종이기도 한데요. 야생장미인 찔레를 기본종으로 하여 개량한 것이 바로 장미이기 때문입니다. 찔레나무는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지만 찔레순, 찔레꽃, 열매, 가는 줄기에서부터 뿌리까지 거의 모든 부위를 약재로 사용할 수 있는 만큼 그 효능도 아주 많은 나무인데요. 주요 성분을 보면 사포닌과 비타민씨, 지방산, 아미노산, 탄닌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의서에서는 찔레나무의 열매를 생미자 또는 영실이라고 부르는데요. 영실을 오래 복용하면 기운이 나고 몸이 가벼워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찔레 열매 효능은 여성분들 생리통, 생리불순, 신장염, 방광염, 변비 등 소변이 잘 나오게 하고 열을 제거하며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고 해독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찔레 열매를 구월쯤 반 정도 익었을 때 열매를 따다가 그늘에서 잘 말려 술에 담그거나 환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전신이 부었을 때 효과가 있고 건망증, 불면증에도 도움이 되고 찔레 열매 효능은 종기와 악창, 치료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찔레 열매 영실에는 약간의 신맛과 단맛이 있으며 감잎의 두 배에 해당하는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으며 성기능 감퇴에도 좋다고 하니 남성분들도 관심을 가져볼 만한 약재입니다. 그리고 찔레의 뿌리는 관절염에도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찔레의 뿌리에 생기는 버섯은 경기, 간질 및 기침에 매우 좋으며 항암 효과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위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약나무인데요.
오월에서 유월경에 찔레꽃이 만발할 때 찔레꽃을 채취해서 햇볕에 잘 말린 후 달여서 섭취하면 더위를 이기는데 효과적이고 위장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찔레꽃을 이용해 술을 담가 약 보름 정도 숙성시켜 피부에 바르게 되면 주근깨와 기미 같은 피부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피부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찔레는 당뇨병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채취한 찔레나무 뿌리를 깨끗이 씻어 바람이 잘 드는 곳에 말린 후 잘게 자르고 물에 끓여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어 당뇨병 예방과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끝으로 두피 건강인데요. 찔레나무는 탈모 및 비듬을 없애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찔레나무 가지와 줄기를 삶은 물을 이용해 머리를 감으면 탈모를 방지해주고 효과가 있으며 비듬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찔레 열매 뿌리의 새순, 찔레꽃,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몸에 이로운 찔레도 섭취 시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찔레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소 열이 많은 분들에게는 이롭지만 평소 몸이 냉한 분들은 과다 섭취를 할 경우 복통과 설사 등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찔레와 찔레꽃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효능과 주의사항 모두 잘 참고하셔서 건강하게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